여러분들 이제 방정식이 있습니다. 방정식에는 1차 방정식이 있고 뭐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ax가 b다. 만약에 2x는 4다. 응? 그랬을 때 이 x는 어떻게 구하냐? 자, x는 a분의 b. X는 뭐예요? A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x는 2로 나눠주면 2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1차 방정식, x가 1인 것, 1차 방정식. 이런 이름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자. 이런 정도만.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는 2차 방정식이 중요하거든요. 2차 방정식. 자, 보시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의 해법에 근의 공식에 해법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되어 있어요? Ax의 제곱, x가 2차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2차. 그래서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인 이런 것에 이게 0이 되는 이런 x값을 구하라고 하거든요. 이 x값을 구할 때는 이 공식입니다. 이걸 제1의 근의 공식인데 암기가 돼야 돼요. 자, 여기가 a면 2a분의 요가 b거든요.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아주 중요합니다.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암기가 돼야 돼요. 암기. 제1의 근의 공식 필수 암기사항이다. 알아둬야 돼요. 만약에 한번 해볼까요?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equal 0인 근을 구하라고 했다고, 0이 되는 값을 구하라고 했다고 해봐요. X는 2죠. X는 2a분의 2a는 1이죠. 1, 1, 1. A 자리에 뭐가 있어요? 1이죠? 2a 곱하기 1입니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가 3이죠? 3, 3은 9, b제곱 마이너스 4, AC, A는 1이죠. C는요? 2입니다. 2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3의 제곱은 9죠. 9 마이너스 8 얼마? 1이죠. 루트 1은요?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1. 자, 위에 플러스부터 해볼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1 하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1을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고 또 마이너스 합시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은요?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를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 근이 두 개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요 분자 V를 잘 보시면, 자, 다시 잘 보시면, 어쨌든 마이너스, 자, 요걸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보시면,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있으면 각각 마이너스 3 플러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각각을 해준다는 표현 알아두고, 여러분 앞에서 인수분해를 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얘는 x 곱하기 x, x제곱이죠. 그죠? 자, 2가 되는 경우수는 플러스 2 플러스 1 곱하면 2가 되죠. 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넣으면 2가 되는 것은 이렇게 경우수가 있겠죠. 근데 더해서 3이 되려면 너는 필요 없죠. 이거 더해서 3이지 않습니까? 그럼 얘 수가 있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S 플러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0이 되는 값이거든요. 그러면 0이 되려면 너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두 개의 근을 구할 수 있다. 인수분해하니까 편하네요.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가능한 것은 저렇게 인수분해 연습을 하셔야죠. 뭐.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x제곱이면 곱해서 x제곱. 자, 2가 되는 경우수를 한번 찾아보죠. 2 곱하기 1 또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다 2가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 더해서 3이 되는 경우수가 딱 맞죠? 자, 제2의 근의 공식도 알아둬야 되는데, 만약에 요 1차가 짝수이면, 1차가 짝수죠. 짝수이면 그냥 요 여기가 a가 있으면, 요 a예요. A가 있으면 a분의 마이너스 요 짝수 있으면 짝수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라고 한다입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여기가 ax 플러스 2bx 플러스 c가 있는 경우 근을 구하라고 하면 짝수이면 2를 뺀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을 제2의 근의 공식이라고 한다. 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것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 자, 네, 여러분 연립방정식 보시겠습니다. 이 연립방정식이 뭐냐면 두 개의 식을 주고, 여러분들 두 개의 식인데 뭐예요? XY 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XY 두 개의 식을 주고 미지수는 두 개입니다. XY. 자, 미지수 두 개의 방정식 두 개이면 그 미지의 XY를 안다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미지수 두 개다, 식이 두 개가 필요해. 만약에 미지수 X, Y, Z 세 개가 있으면 방정식은 세 개가 있어야 그 미지수를 찾는다는 얘기예요. 자, 얘만 한번 보죠. 만약에 이런 방정식을 주고 X, Y를 찾으라고 하면 그렇게 많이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의미만 보죠 뭐. 지금 만약에 여기가 2y가 있고 여기가 4가 있으면 여기다 뭘 곱해주면 여러분들 4가 될까? 여기다 2를 곱해주면 되죠. 여기다 2를 곱해주면 되죠.
자, 우리 1식에다가 2를 곱해주면 10x 곱해주죠. 뭐. 2를 똑같이 곱해줍니다. 플러스 4y는 2, 8에 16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얘입니다. 그걸 그대로 씁니다. 2x 플러스 4y예요. 4y가 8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두 놈을 빼보십시오. 4y, 4y는 빼버리면 똑같죠? 빼버립니다. 8x죠. 10에서 2를 빼면 8이죠? 는 16에서 8이면요. 8이죠? 그러면 여러분 x는 얼마예요? 1이죠. 1. X는 1이다. 이 x는 1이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아무 식이나 대입하면 됩니다. 아무 데나. 2 플러스 4y는 8이다. 뭐 요 이항합니다. 이 이항하면 또는 얼마예요? 6이죠. 고로 4y가 6이라는 얘기죠. 고로 y는 얼마다? 네, 1.5가 되죠. 1.5. 이런 식으로 이런 방정식 두 개를 가지고 이 풀어나가는 걸 뭐라고 한다? 연립방정식. 뭐 이름 정도만 좀 기억하십시오. 뭐 그렇게. 자, 이제 요 직선의 방정식 정도는 좀 기억을 해두는데, y가 mx 플러스 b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의미만 보시면, 우리는 x축, y축이 있다. 자, 그러면 y는 mx다. 여기다 0을 집어넣으십시오. X가 0이면, 이게 0이죠. X가 0을 집어넣으면 이건 b죠. 플러스 b입니다. 이거 b예요, b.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만약에 1이다. 1이에요, 1. 그러면 1, 1에도 1, 1이면 m 플러스 b가 되죠. 자, 어쨌든 기울기가 m이거든요. M, 기울기가 m. 그래서 1 갈 때 얘가 어디다? m만큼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나올 것이다. 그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기울기는 m이고 절편은 b다는 표현인데, 만약에 y는 2x 플러스 1이 있다. 똑같은 식이죠? 얘로 한번 그려봅니다. 0을 대입해 볼까요? X가 0이면, 0이에요. 0이면 너는 플러스 1이다. 그런 얘기죠. 1, 2, 3, 4 쭉 한번 그려볼까요? 만약에 1을 넣으면 얘는 얼마예요? 3이죠. 그래서 3. 1이면 3, 1이면 3, 2면 5, 2면 5. 한 이쯤 되겠죠. 만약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볼까요? 마이너스 1. 뭐 0이면 1이니까 0이면 이거 마이너스 1을 대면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 자, 결론적으로 얘를 이어보면 이러한 그림을 쭉 얻을 수 있겠죠. 이러한 그림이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그림을 우리는 구할 수 있는데 절편은 마이너스 1이고 기울기는요. 1 갈 때 2 올라가죠. 기울기는 1, 1 갈 때 2 올라갔다. 응? 그래서 뭐라고 한다? 기울기는 2다. 기울기는 m이다. 기울기는 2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참고로 보셔라. 어쨌든 이러한 정도가 1차 방정식에 해당한다. 네. 직선이 항상 1차는 직선이다. 참고로 원의 방정식을 보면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항상 이 모양이 뭐냐면 원의 방정식. 자, 네, 여러분들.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좀 봐주시고, 원의 방정식은 이런 모양입니다. 항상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뭐 r이면 r의 제곱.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반지름이거든요. 반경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럼 이제 원을 그리려면 원의 중심이 있어야 되죠. 만약에 x의 제곱은 여기는 x 뭐 플러스 1이든 마이너스 1이든 뭐 얘는 0입니다. 0, 0. 이게 x의 제곱이죠. Y도요. y 마이너스 0. 이게 제곱 모양이지 않습니까? 0,0인 반지름이 r인 이러한 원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 원인데 이 원의 원점의 중심을 둔 반지름이 r인 원 이렇게 이런 방정식이라는 표현이거든요. 다시 지금 얘는 여기다 뭘 집어넣으면 a-a는 0이죠. 그죠? 그러면 a, 여기는 y에다는요. b를 집어넣으면 0이죠. 그래서 원의 중심은 a 플러스 jb이고 반지름이 r인 이런 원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a 얼마큼 a가 있겠죠. A x축으로 a, b, 여기가 b라고 하죠. B. 요 a만큼 가고 위로 b만큼 가냐면 원점이라고 하고 원점 이걸 뭐다? A, B 원점을 중심을 둔 이러한 원이 그려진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원의 방정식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좀 봐두셔라.